야, 문도 이 칼질 보소. 나필도 개센데? 이거 둘 다 일 코 아니야? 지금 계속 게임을 해보니까 일 코 reroll이 좀 다들 센 것 같거든요? 오, 아니 이 지랄. 와, 문도 뭐고? 아니 일 코 영증들이 좀 세. 아니네, 문도 이 코구나. 전체적으로 사 코스트 운영 덱들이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거든요? reroll deck들이 지금 좀 많이 세긴 해. 여기는 메카메카 reroll deck인데 루시안 삼성 찍고 엄인 듯? 지리긴 하네. 오, 메, 메카 갈리오 형님 어디간? 야, 개세다 저거. 그럼 저희도 reroll deck 조금 해볼까요? 일단 보고 있는 건 멘토 reroll deck인데, 멘토가 삼 코스트에 있어서 삼 코 삼성 딱 두 개 찍으면서 그리고 라이즈 한 장 칠 레벨에 찾고 사 멘토 올리고 몇 가지 좀 넣으면 되지 않을까. 한 개 또 생각하고 있는 게 문제가 두 배가 있거든요, 이번 시즌에. 그래서 문두 사 멘토를 넣으면서 야스오랑 우디르 hard of hard carry를 한다. 그냥 팔 멘토 쓰는 거지. 근데 크루도 안 해보긴 했는데 크루 해볼까? 십 원 이자만 딱 보고 증강 볼까요? 어, 유리한 조건, 행운 전용 증강 있고 태불판 저거 골드 증강으로 승격됐네요. 애초에 좀 무난했던 증강인데 조금 강화되면서 승격했구만. 근데 지금은 reroll deck이 좀 중요한 걸 먹는 게 좋아서 마지막 세이브 고를 생각하고. 오, 씨! 단조사 come on! 이러면 크루 reroll deck으로 갑시다. 봉쇄자로 잔나를 쓰냐? 케넨? 케넨은 좀 시너지가 애매한데? 조합을 일단 어떻게 할지 좀 봐야겠는데요? 저격수는 쓸 것 같으니까 나를 넣고 이대로 한번 조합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이 시너지의 효과가 삼성 크루 챔피언 한 명당 추가 효과를 얻는 것도 있고, 크루 챔피언을 많이 배치할수록 효과가 세지거든요. 공속도랑 추가 체력이 늘어나는데 삼성 한 개 찍으면 경험치 플러스 일, 레벨이 그래도 오른다고 해도 크루 유닛 확률은 감소하지 않고, 삼성 두 개 찍으면 교환회장 세 개부터가 좀 중요하네. 네 개는 사실상 좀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다섯 개 이십 저거 하라고 만든 거야 뭐야? 다섯 개짜리가 오 코 삼성인데요. 근데 조합 보니까 잔나 써야겠다. 이게 훨씬 많네. 이러고 팔 레벨에 요새를 그냥 아무거나 쓰는 거임. 브라움을 쓰는 게 제일 좋겠지만 뭐 레오나도 이번에 요새거든요. 아무 시너지 없는 그냥 요새 레오나나 브라움 한 장 써주면서 구 레벨 가가지고 특패 찾아서 넣기. 딱 이렇게 하는 게 조합은 제일 이쁘게 하네요. 이걸로 갑시다. 그럼 문도 팔지 뭐. 악마 열매 딜러한테 먹이고. 오 씨! 최종 형태! 사다쇼의 사성대기 일 코 reroll 할 때 이거보다 좋은 거 있냐? 대신 될 때까지 좀 쳐 맞아야겠지? 피관리 좀 합시다. 템을 한번 받고. 아니 너무 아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은 건 이번 판이 바이게판이라 돈이 괜찮다는 거죠. 이게 삼성을 진짜 많이 찍어야 돼서 돈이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어, 십일을 페어 좋고 사팔 한번 스근하게 쳐볼까요? 이게 웬만하면 삼성을 빨리 찍어야 저 크루의 삼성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는 거라 지금 좀 딥하게 치는 게 꽤 괜찮아 보이긴 해요. 야, 근데 장수 꽤 잘 나온다.
말파이트 좋고, 그리고 나르나 이런 애들도 뭐 찍히면 좋긴 한데 그렇게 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크루는 크루 애들만 삼성이 있는 게 중요해서. 아, 이거 말파 삼성은 못 찍었네. 웬만하면 지금 한 개 찍어야 다음부터 좀 이득이 큰데, 근데 한 개 빨리 찍는 것보단 두 개를 빨리 찍는 게 훨씬 중요해 보이긴 해요. 뭐 그래도 한 개 찍히는 게 낫긴 하지만 그 이후에 reroll에서 reroll 치면은 추가 경험치를 주니까 약간 샤코처럼 초반에 좀 사팔 때 딥하게 치는 한 이십 원까지는 덜만하지 않을까? 지금 좀 쳐볼까요 그럼? 말파만 한 장 주세요? 어, 나이스! 이러면 됐다잉. 자, 두 번째 증강슛. 수련은 좀 별로일 것 같은데 대관식도 지금 좀 그렇고 찬란한 유물 먹고 두 마리 중에 한 마리한테 뭐 넣어주죠. 창 크라켄 괜찮고 창 갑주 좋은데 지금 일단 단조사로 공격력은 좀 올라가고 체력도 조금 올라가는데 악마의 열매를 십일한테 줬으니까 딜은 진짜 충분할 것 같거든요. 사 다시 오까지만 버틴다 하면. 그러면 지금 반각도 없겠다. 방어력이 올라가면 좋은 말파이트한테 저녁갑주를 주고 좀 버텨보도록 합시다. 이 말파이트의 패시브 효과가 좀 특이하거든요. 아니 봐봐, 딜이 이게 말이 안 돼. 말파 딜이 존나 쌤. 기본 지속 효과 방어력 이천 퍼센트, 거기다가 방어력 계수 스킬 딜이 있어. 이거 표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말파 스킬 딜로 지금 애들 다 때려 패는데 별의 균형이가 어, 초반에 방어력이 개높다는 거죠. 나이스. 사 번에 유미 좋고 인피 좋고요. 그래도 그 이후로는 좀 살살 맞았네. 역시 수정 겜빈 유저들이 굉장히 많아서 피관리 좀 되는 편. 오케이, 간식 나왔고 이러면 간식을 이제 말파이트한테 줘볼까요? 어, 십일이 좋다. 이러면 좀 찍고 넘어갈까? 그렇지, 존나 잘 지켜졌다. 어, 가갑것, 가독것, 방어력이라. 방어력보다는 홀로서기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독겁 해볼까요? 좀 생소하니까. 에이디 덱 많으면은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말파이트가 뭐 방어력 개수가 있으니까요. 얘를 존나치게 한 다음에 상대방 애들을 다 빈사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말파 쳐봐라. 아니, 쉔을 치고 있노. 이거 딜 센가? 말파 스킬 쓰고 딱. 아니, 궁딜이 일단 천이백 박히는 게 개고감이긴 함. 근데 야, 그냥 센 것 같기도 하다. 어, 잘 모르겠는데요. 가독것? 이거 발음도 힘드네. 가독것. 오케이, 아이템은 검검에 어, 애매한데? 정령영상 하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완템부터 까볼까요? 크라켄 좋고 이러면 구원에다가 검 하나 돌려서, 아, 지금 못 뺐다. 괴물적으로 넣어서, 야, 이것도 신기한 거 키우고 있네. 잠깐 용병으로 쓰는 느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시너지가 없다 보니까 단일 기물로서 성능은 괜찮을 것 같은데 괴물 전후사 자체가 스택형 챔피언이라 초반에 룰루 같은 거 나오면은 좀 키우면서 가는 덱도 괜찮긴 할 듯? 자, 세 번째 증강 갑시다. 배부른 주문서 컷, 서열 상승도 컷 해야 될 듯하고, 먼 친구는 나쁘지 않거든요? 단조사라서 이미 스택이 빵빵할 거라. 사통? 야, 근데 먼 친구 이거 효과 받기가 조금 애매한데? 그 나르를 붙여둬야 되거든요? 나르의 스킬이 가까운 아군한테 공속을 주는 거라 얘가 딜러인데 얘를 멀리 두면 큰일 나거든? 시비르랑 붙여둬야 돼. 사통으로 갑시다. 별로 안 좋긴 한데. 이러고 아, 육 렙에서 쉔 삼성 찍고 레벨업을 치죠. 그동안 사 코스트 나오면 레벨업 치면 되니까. 어쨌든 쉔도 삼성을 찍어야 크루 유닛 삼성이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 바쁘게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 별균에 구원 하나 쓰고 태블랑 밑에 주고 이러고 검 하나 필요 없으니까 갈아보고. 아, 나이스 가고일. 나이스 가고일 좋고. 이렇게 해서 템 마무리합시다. 야, 근데 이거 말파 태산인데. 말파 개센데요. 말파 딜이 심상치 않네. 쉔 나와주세요. 그렇지. 삼성 세 마리? 삼성 세 마리면 이때부터 로켓 발사 오는 거거든. reroll 치는 동안 볼리반스도 나왔으니까 볼리베어 넣고. 시너지 이쁜데요. 이제 피해를 입힐 때마다 로켓? 그렇지. 추가 딜 좋고. 야, 근데 이거 로켓 딜이 좀 낭낭하다. 이백팔십에 피해를 입히면 로켓 피해가 들어가는데 이거 사실상 개센 거 아닌가? 프리즘 능강급인데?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의 딜을 더 넣는 거거든요. 얘가 대신. 말이 안 되는데? 딜을 한 마리 더 있는 거잖아. 심지어 쉔이랑 말파이트가 앞에서 개 버텨가지고 로켓이 절대 안 쉰다. 딜라인이 애초에 뚫릴 생각이 없어. 그리고 저희 최종 형태거든요. 다음 턴에 이제 이거 터지거든? 뭐야, 사성 안 됐는데? 혹시 변신하나? 아, 그렇지. 변신하는 거지. 자, 이제 사성이 된 십일호의 딜. 말 안 되거든요? 는 몰라. 말 안 되는지 진짜 몰라. 공격력은 올라가고 있고, 아, 이거 혹시나 이거 버그 있을까봐 조금 마음 졸였는데, 혹시나 단조사로 먹은 공격력이 변신해가지고 증발하는 그런 개 엿같은 버그가 있을까 했는데, 증가된 공격력 보니까 아니네요. 어, 이거 유지되네. 아우, 나르 삼승. 자, 이제 근실한 덱하고 한번 맞짱 뜨는 거 봅시다. 덱 파워가 실제로 괜찮은지. 지금 근데 내 고점이 너무 높아가지고 단조사라. 여기가 소울파이터 운영 덱이네요. 사실상 소울파이터 사미라 덱. 사이, 사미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사 코스트로 조금 강등되긴 했는데. 두루루루? 어? 예? 엄. 야, 이거 프리즘 공급에다가 보물사냥꾼 모아가지고 상대방도 지금 증강 value가 많이 센데 그냥 이겨버리네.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수정 겜빗이 성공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수정 겜빗 완성 value랑 싸워가지고 어느 정도로 좀 비비는지. 솔직히 이길 자신 없거든? 수정 겜빗이 너무 사기여가지고. 레벨업 치고 요새 한 마리만 찾아서 좀 넣어봅시다. 아니면 트페 나오면 트페 넣고. 아, 레오나 쓰기 싫은데 오코스 넣고 싶은데 요새로 아무거나 쓰면 되는 거다 보니까 찍스도 조금 모아가고 이제 고래 깝시다. 어차피 reroll 치면 돈도 주고 거기다가 Gigs 삼성도 찍으면은 웬만하면 좋은 덱이라 구인수 인피에다가 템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사이버네틱 통신을 최대한 활용해줄까요? 연운 먹고 연운이 이제 단일템으로 넣기도 꽤 괜찮아. 단일템으로 넣으면은 마나재생이 올라가니까. 야, 근데 왜 이렇게 세냐? 라기보다 상대방 아직 오십 원이었고. 어? 수준 겜빗이다. 자이라 이성에. 야, 여기 좀 value 괜찮은데? 사 코 이성 두 개에다가 오 코 이성 두 개? 구 레벨 value 괜찮은데요? 수정 겜빗에다가 전투 증강 세 개인데 거의? 아, 이거 지겠다. 이거 개센데? 역시, 아, 사기덱은 사기덱인가.
예? 어? <laughs> 아니 이게 이긴다고? 아니 개사기인데요? 크루? 아니 완성 수정 value로 이겨? 아이템은 크라켄 하나 먹고 나르 막템 챙겨봅시다. 전턴에 보니까 나르가 삼성을 웬만하면 찍어야겠는데요? 나르 이거 일 개잘하네. 사실 보는 맛은 약간 없긴 하거든? 근데 이 덱의 파워라는 게, 어, 이 reroll deck의 근본이긴 하네. 좀 갈아보죠? 피해를 받을 때 해당 피해량이 삼십오 감소합니다. 이거 괜찮네요. 내성. 나머지는 뭐 효과가 모르겠다. 야 이걸로 가자. 좋아 보이네 그냥. 어, 관계판이었지. 이거 총검 없어가지고 이거 버틸 수 있나 딜라인. 보통 일 코 reroll deck은 이거 못 잡거든요. 총검이나 구이수 크라켄 총검 이런 거 아니면? 예? 아 그냥 잡는다고 하고. 오케이, 트페 나왔고 오크루 됐고 레오나 딱 찍어주고. 이제 웬만하면 좀 크루 애들을 최대한 모아봅시다. 직스도 삼성 찍어보고 트페 삼성은 뭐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긴 한데 뭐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 갑자기 트트트트트 때릴 수도 있잖아. 나머지는 전부 다 까갑 하나 말파한테 넣어주고, 그리고 사이버네틱 약간 활용해주죠. 쇼진이 나쁘지 않겠다. 자, 여기 소울파이터. 근데 소울파이터도 괜찮은 것 같다. 팔 소울파이터에다가 아, 이게 좀 비비네. 센데요? 라고 할 뿐. 근데 이거 단조사에다가 구 점 높아가지고 쉽게 이기는 것 같기도 하고 상대방도 많이 세긴 하다. 근데 저 돈이 지금 너무 많이 남아서 한번 직스 삼성 try만 좀 해봅시다. 그냥 그 이후로 풀반등 중이거든 지금. 장수가 트페이 음, 한, 한만 던질까요? 어, 한만 던지자잉. 장수가 너무 없긴 한데. 뭐야? 어, 뭐야, 하챔복 뭐임? 트페가 방금 뭔가 준 거지. 이러면 직스 찍을만한데? 아, 그냥 그만 끌래. 어, 마지막 전투만 봅시다. 뭐 트페가 템 뜯어가는 것도 일단 확인은 했고, 웬만하면 그니까 팔 렙에서 트페 한 장 찾고, 그리고 그 트페가 뜯어오는 하챔복 이런 걸로 직스까지 팔 렙에서 삼성작하는 그게 제일 올바른 구도이긴 할 듯? 그래서 깔끔하게 티어 덱으로 예상이 되는 오크루 덱으로 스근하게 즐겨버렸습니다. 일단은 쉽네요 이거. 덱이 존나 세네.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이거 지금 오크루 좀 궁금해가지고 톡톡이에서 try 중이거든요. 야야 말파야? 아 이거 근데 개어렵게 만들어놨네 이번 톡톡이. 말파야 박수 박수 뿡. 그렇지. 어? 태불마? 태불마? 야 말파 뒤지게 세네. 직스 한장. 오케이 쉔 삼승. 거기다가 컹스 삼승까지. 오케이 이제 트페만 삼성 찍으로 런쳐보도록 합시다. 야 근데 이거 뭐 일반 게임에서 트페 삼성 되겠냐? 그래 까지 궁금하긴 했어 이게 뭔지. 그 삼 찍고 오크루 프리즘 시너지. 야 근데 이거 뭐 어떻게 맞추라고 이걸 평소에. 에? 예? 예?
아니 이거 엑조디아네. 지금 완성하니까 게임이 터졌노. 우주선이 게임을 터뜨렸... 어? 뭐라? 아니 필드가 비었네? 아 이거 톡톡이랑 버그 났네 씨. 일반 게임이었으면 그 완성하는 즉시 게임이 끝나는 것 같은데요? 어 이건 버그 걸렸으니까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